제일 장 가장 달콤한 비명소리. 또 그들이 그들의 아들들과 딸들로 불을 통과하게 하고 점괘와 마법을 사용하며 스스로를 팔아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케 하였더라. 열왕기하 십칠 장 십칠 절. 천구백칠십구 년 밀워키. 전화벨이 미친 듯이 울렸다. 전화선 너머의 어머니는 좀처럼 울음을 그칠 줄 몰랐다. 우리 딸아이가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정신적 충격이 커서 우리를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내가 물었다. 왜 우리에게 전화를 거신 거죠? 당신 이름을 어디선가 들었는데. 완전히 정신이 나간 어머니는 밀워키에서 비술서점을 운영하는 남자의 이름을 댔다. 그 사람 말이 당신이 사탄 숭배에 대해 뭔가 안다고 하더군요. 당신 말씀은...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이러니하게도 나의 아내 샤론과 나는 마귀 숭배 골수분자였다. 나는 동물을 희생제로 바치고 흡혈귀 짓을 실행할 만큼 마귀 숭배에 연루되어 있었다. 게다가 우리 집 손님으로 와 있는 오리온이라는 친구는 사탄 숭배 대제사장이자 미드워스트 사탄 숭배 형제회 고위층이었다. 나는 힘주어 말했다. 사탄 숭배와 당신 딸이 무슨 상관이 있는지 말해주시겠습니까? 그녀는 울부짖으며 말했다. 이해하실는지 우리 부모님이 아홉 살 난 딸아이를 주말 동안 데려가셨는데 아이를 데려다 준 후에 보니 딸아이가 좀비 같았어요. 그녀는 감정에 북받쳐 있었다. 무슨 일이 있었죠? 아이가 한 말이라고는 검은 방으로 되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거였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뜨거운 물에 목욕하고 잠 좀 자라고 했죠. 반응이 없어서 제가 옷 벗는 걸 도와줬는데 아이가 기절하더니 헝겊 인형처럼 바닥에 쓰러졌어요. 아이를 침대에 눕히려고 옷을 벗겼더니 몸에 피로 된 무늬들과 타박상과 화상 자국이 있지 뭐예요. 가슴에는 누군가가 피로 별 하나를 그려놨고 엉덩이에는 화상 자국이 있었어요. 손목은 찢겨서 묶인 채로 몸부림친 것 같은 멍이 있었고 팔에는 마약 주사를 맞은 것 같은 바늘 자국도 있었어요.
내 마음은 소용돌이 쳤다. 나 역시 사탄 숭배자였지만 그런 것은 전혀 본 적이 없었다. 희생자가 되겠다고 어느 정도 기꺼이 자원한 성인들을 제외하고는 어린아이들을 고문하는 것에 대한 막연한 소문을 오리온한테서 들었지만 그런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논의되지는 않았다. 의사가 아이를 병원에 입원시켰는데 거의 혼수 상태입니다. 의사 말로는 아이가 성폭행을 당했다고 하더군요. 먹지도 말하지도 않고 우리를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간호사들이 아이가 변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면 검은 방에 대해서 비명을 질러대기 시작합니다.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여인의 목소리는 히스테리로 날카로웠다. 내 입은 바싹 타올랐다. 우리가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나요? 이런 게 마귀 숭배 주술 같은 건가요? 지역구 신부에게 전화를 했는데 이런 일에 관여하고 싶어하지 않으시더군요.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겠다고만 하셨어요. 우리 딸아이를 회복시킬 수 있나요? 의사들은 뭐라 하던가요? 나는 도울 방법을 생각할 시간을 잠시 얻으려고 물었다. 아마 너무나도 끔찍한 일을 당해서 아이의 지성과 감정이 다쳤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아이 조부모님은 뭐라 하시던가요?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하더군요. 아이가 주말을 재미있게 보냈고 아이를 데려다 줄 때까지 괜찮았다고 해요. 나와 남편이 아이에게 이런 짓을 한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하더라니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제 두려움과 더불어 분노가 섞여 있었다. 이런 게 저주나 뭐 그런 건가요? 나는 신학 박사 과정과 목회 상담을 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대학원 과정의 심리학 코스를 몇 개 들었었다. 말하기가 어렵군요. 저주일 수도 있고 공포스런 경험을 한 후 심리학적으로 보이는 정상적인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두 개가 합쳐진 것일 수도 있고요. 그 당시에는 아동 성폭행에 대한 저술이 그리 많지 않았고 실제로 마귀 숭배의식과 과정에서 행하는 만행에 관한 저서는 전무했다. 어린아이들을 고문하고 성폭행하는 어른들에 대한 이야기는 일반 상식의 범주를 벗어난 것이었다. 괴팍하고 악행에 젖어있던 당시 나 같은 사람에게조차도 그런 사례는 지나친 것이었다. 나는 충격에 휩싸여 잠시 멍한 상태였다.
제발 해주실 만한 일이 있나요? 그 어머니의 목소리에 나는 정신을 차렸다. 여러 감정이 끔찍하게 섞이는 듯했다. 나의 일부는 그 이야기의 역겨움을 느꼈지만 또 다른 내 내면의 아주 어두운 부분은 호기심을 느끼고 아이가 당하는 고통에 성적 자극을 받기까지 했다. 그건 이렇게 속삭였다. 나도 거기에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나는 그런 생각을 억누르고 불편하게 몸서리치며 나 역시 그런 악행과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음을 깨달았다. 이 여인이 나에게 도움을 구하고 있다는 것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어울리지 않았다. 나는 마침내 솜처럼 바짝 마른 입을 통해 가까스로 더듬거리며 말했다. 저기, 우리 모임에서 자녀분을 치료하기 위해 몇 가지 의식을 할 수 있습니다. 따님에게 내려진 저주들을 풀 수 있지요. 개인적으로는 그 조부모라는 사람들이 의심스러웠다. 이런 악행을 저지른 사람들이라면 마녀, 여자 마녀뿐 아니라 남자 마법사를 포함해서 집회에서 우리가 퇴치할 수 있는 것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졌을지도 모른다. 그들의 마녀단 규모의 크기와 다른 누구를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냐가 관건이다. 당신 부모님이 이 일에 관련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나는 캐물었다. 전혀 없어요. 전혀 단서가 없어요. 부모님은 교회에 다니는 카톨릭 신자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부모님이 우리를 속일 수도 있나요? 그럴 수 있죠. 결혼해서 부모님을 떠난 지는 얼마나 되셨죠? 한 십 년쯤 됐어요. 테리는 우리 첫 아이예요. 부모님께서 계속 이런 일에 관련되어 왔을 수도 있고 당신이 집을 떠난 후일 수도 있지요. 지난 십 년 동안 부모님의 삶에서 어떤 극적인 변화 같은 게 일어난 적이 있나요? 빚더미에 빠진 부모가 뭔가의 충동으로 어쩔 수 없이 마귀 숭배와 연관이 있는 마녀단에 들어갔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속한 마녀단에서는 계약서를 꺼내들고 사람들을 죽음에 이르도록 저주했는데 대개 고객이 돈을 치른다. 그녀는 다시 평정을 찾으며 코를 훌쩍였다. 저기, 아빠 사업이 오 년 전에 쓰러질 위기에 있었는데 갑자기 엄청난 양의 돈이 어디선가 흘러들어와 위기를 모면했어요. 돈의 출처는 모르시나요? 모릅니다. 아빠 말로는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지 않는 투자가라고 하더군요.
상당한 돈이었나요? 오십만 달러 이상으로 알고 있어요. 나는 한숨을 쉬었다. 당신 아버지나 부모님 모두가 사탄 숭배 집단과 계약을 맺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별 문제 없이 그런 많은 돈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씀이신지. 여자의 목소리에 호기심이 묻어났다. 정확히 무슨 일인지도 모르면서 형제단과 백지수표 같은 것에 사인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따님이 아홉 살이 되었을 때 손녀를 자기들에게 넘겨 마귀에게 바치라고 요구했을지도 모르죠. 부모님이 그런 일에 동의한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자신들이 동의하는 것이 뭔지 몰랐을 겁니다. 그러다가 형제단에서 돈을 회수할 때가 되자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거죠. 이해가 안 가요. 이런 식이죠. 마녀단에서 당신 딸을 자기들 마음대로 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면 당신이나 형제, 자매, 손부들, 그리고 당신 딸까지 아버지 가족 전체를 사탄이 데려갈 거라고 위협하는 겁니다. 도저히 말도 안 돼요. 그녀는 마침내 속삭이듯 말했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있나요? 예, 불행히도 존재합니다. 나 역시 그런 부류 중 하나임을 조심스럽게 감추며 시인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죠? 확실치는 않습니다. 따님 머리카락 한 줌과 손톱 자른 거 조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따님 옷 한 벌 하고요. 여자는 전보다 더 믿지 못하겠다는 듯 말했다. 무엇에 쓰려고요? 부인, 우리는 백마녀, 즉 위칸들, 선한 마법을 쓴다는 마녀나 마법사입니다. 나는 거짓말을 했다. 연결점을 찾으려면 그런 물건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선한 마술이 따님과 따님의 건강에 더 강력한 영향을 끼치게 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죠. 아, 그리고 괜찮으시다면 부모님이 사시는 곳을 알았으면 합니다. 당신들도 마녀라고요? 그녀는 턱 하고 숨이 막혔다. 네, 부인. 부인이 비술서점에 가서 도움을 얻기 위해 얻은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선한 마법사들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해치지 않습니다. 백마술만이 흑마술에 대적할 수 있습니다. 나는 다시 거짓말을 했다. 거짓말의 아비를 섬길 때는 거짓말이 꼭 필요하다.
나는 계속 말했다. 당신 부모님과 이야기를 해보고 그 집단에서 그분들을 구출할 수 있을지, 즉 부모님 정신을 차리게 할 수 있을지 알아볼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이 계속될 겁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사탄은 공갈 협박범과 같습니다. 요구 조건 하나로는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일이 따님에게 정말로 일어난 거라면 사탄은 지금 따님을 자기 개인 장난감 정도로 여기고 있겠죠. 다시 따님을 되찾으려 할 겁니다. 계속해서요. 따님의 몸과 혼과 영이 완전히 자신의 것이 될 때까지요. 이 말에 수화기 너머에서는 공포에 질린 울부짖음이 들렸다. 마귀가 제 딸을 뒤쫓고 있단 말인가요? 내가 연필을 잡기도 전에 그녀는 부모의 이름과 주소를 무심결에 내뱉었다. 하루 뒤에 나는 오리온을 데리고 문제를 일으킨 그 부모가 살고 있는 멋진 교회로 운전해 갔다. 오리온과 동행한 이유는 그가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사탄 숭배자였기 때문에 더 많은 힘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 역시 형제단의 내부 행적들에 대해 더 잘 알고 있었다. 그는 동물들과 사람들을 사탄의 영광을 위해 희생시켰다고 주장했다. 그 부모의 커다란 목장집 진입로에 차를 댔다. 아주 멋진 집이었지만 대저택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다. 무슨 일이 있을지 많은 공포감을 뒤로하고 우리는 초인종을 눌렀다. 그러나 아무도 없었다. 오리온은 족제비 같은 몸놀림과 훈족 통치자인 아틸라의 기상을 지녔으며 키가 작고 거무스름하며 강단 있는 친구였다. 그가 작은 소리로 깔깔거렸다. 뒤쪽을 조사해 봅시다. 그곳은 전혀 눈에 띄지 않는 교회 가정이었다. 그러나 오리온과 나 모두 뒤뜰에서 악의 기운을 감지할 수 있었다. 그 땅을 한 바퀴 돌아본 뒤에 오리온은 나를 그 집의 후미로 데리고 갔다. 동생, 저걸 살펴보게. 그는 지하실 창문 쪽을 가리키며 미소 지었다. 오리온의 습관 중 짜증나게 하는 것은 나를 동생이라고 부르는 것이었다. 내가 머리 하나만큼 키가 더 크고 칠십오 파운드는 더 나가는데도 말이다. 오리온의 공식 호칭인 새벽별의 최고 통치자 대제사장 왕에게서 참아내야만 하는 부분이었다. 오리온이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부분을 따라 아래를 내려다보다가 나는 지하실 창문들이 땅 아래쪽에 있으며 크고 튼튼한 빗장이 작은 창문 구멍들을 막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곳으로 지하실 쪽으로 빛이 들어갔다. 창문들은 검은색 불투명 페인트로 칠해져 있었다. 오리온은 숨죽여 웃었다. 오토바이 타이어에서 공기가 새나가는 듯한 소리였다. 저 지하실에서라면 원하는 건 어떤 물건이든 사람이든 다 토막낼 수 있겠는걸. 동생, 아무도 볼 수 없으니까. 그는 돌아서서 이 에이커 땅 전체를 양팔을 펴서 자세히 살펴보았다. 게다가 근처에는 이웃집도 전혀 없군. 이 창문에서 새어나오는 비명소리는 그렇게 멀리까지 퍼지지 못할 것 같은데 제대로 된 방음장치를 사용할 땐 더 그렇겠지. 나는 머리를 흔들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고. 오리온은 젠체하며 머리를 끄덕였다. 정말로. 가장 달콤한 비명소리가 어린 소녀들에게서 나왔겠는걸. 전체 사건이 이상하게 용두사미격으로 끝을 맺었다. 우리는 더 이상의 내용 없이 그 집을 떠났다. 그 어머니에게서는 소녀의 머리카락과 손톱 자른 것을 얻지 못했으며 그녀와 두 번 다시 연락도 닿지 않았다. 미디어는 이런 주제에 대해서는 놀라울 정도로 침묵했다. 그 어머니가 좀 더 나은 충고를 듣고 백마술로 흑마술을 퇴치하지 않기로 결정했을지도 모른다. 샤론과 내가 사탄의 속박에서 참으로 벗어나 거듭나게 되기까지는 그 뒤로 오 년이나 더 걸렸다. 거듭나고 나서야 우리는 백마술과 흑마술 모두 사탄의 동일한 동전의 양면이며 우리를 산 그 동전은 모두 불못으로 가는 편도 티켓임을 완전히 이해하게 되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오리온이 사탄 숭배에서 벗어났는지는 모르겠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그는 우리 삶에서 빠져나갔으니까. 그러나 그때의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웠던 사건으로 우리에게는 궁금증이 남았다. 그 여인은 다른 곳에서 도움의 손길을 찾았을까? 바라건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형제단이 그 여인에게 가서 협박하며 그녀를 침묵시킨 건 아닐까? 이것이 정말로 사탄 숭배 의식에서 행한 만행의 사례일까? 사탄 숭배 의식에서 행하는 만행이 드러난 지 일 년 정도 후에 미셸은 기억한다 라는 책이 나왔다. 그 책은 그런 만행을 공개적으로 대중의 관심에 올려놓고 처음으로 논의한 책이다. 사탄 숭배와 관련된 만행에 관한 그 짧은 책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나중 사역으로 우리를 밀어넣는데 얼마나 예언적인 역할을 했는지 모르겠다.
테리의 비극적인 이야기가 있은 지 십사 년이 지난 지금도 수많은 목사들의 연구와 상담소를 통해 사탄 숭배 의식에서 행하는 만행이 전 세계적으로 드러나고 있다. 수천의 성인들과 상당히 많은 수의 어린이들이 테리의 엄마가 한 설명과 유사한 이야기를 가지고 나오고 있다. 우리만 해도 그런 류의 사람들 수십 명, 아마도 수백 명을 위해 기도했을 것이다. 이런 사람들을 돕는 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들의 경험이 진짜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일부는 이들이 정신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 동정심을 끌어내기 위해 이야기를 날조했거나 유도 질문을 던지는 치료사들이 만들어낸 이야기이거나 최면술을 걸어서 사탄 숭배 의식에서 추악한 짓을 당했다고 생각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이다. 그런 만행이 널리 퍼져 있다고 사람들이 믿으면 치료사들이나 사역자가 기득권을 얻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에 나온 미셸은 기억한다. 이 책은 에스알에이에서 생존한 한 여성의 사례를 제시한 첫 번째 책으로 그녀는 성인이 된 후에 자신의 부모와 다른 사람들에게서 끔찍스러운 만행을 당한 것을 기억해냈다. 이 책은 대중이 사탄 숭배의 만행을 의식할 수 있게 해주었다. 이 책의 치명적인 오류는 사탄 숭배주의에 대한 타당한 해답으로 카톨릭 교회를 제시한 점이다. 하지만 카톨릭 교회는 해답이 될 수 없다. 이 책은 이런 만행과 관련된 설명의 진위를 논하는 자리가 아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교도 전체에서 부모들이 몰렉이나 바알 같은 마귀 신들에게 충동질을 당해서 자신의 자녀들을 고문과 살인을 행하는 무시무시한 사탄 숭배 의식에 제물로 바쳤다는 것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등 참조. 이 책을 쓴 우리의 의도는 이 사람들이 최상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다. 우리는 아주 많은 생존자들에게 사역해왔다. 그러므로 그런 혼란스러운 논의는 탁상공론일 뿐이다. 그들의 기억들이나 학대가 실제 사실이든 아니든 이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다는 것이 핵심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런 고통에 진정으로 사역하실 수 있다. 결론적으로 정신과 의사들은 도울 수 없다.
상담사들은 도움을 줄 수 없다. 목사들도 영적 전쟁 차원에서 그 사람의 문제를 다루지 않으면 그 효과는 제한적이다. 이 사람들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롭게 하시는 권능을 통해서만 치유되어 회복되고 자유롭게 될 수 있다. 이 책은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그 권능에 접근하여 그들로 자유롭게 주 안에서 경배와 섬김과 기쁨을 누리게 하는 주제에 관심이 있다.